안녕하세요, 반다이캠핑입니다. 어, 저희가 삼월 십삼, 사, 오, 육 그 캠핑 앤 피크닉 페어에 출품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차를 총 세 대를 가지고 나갑니다. 그리고 각각 저희가 작년 가을부터 준비했던 레이아웃대로 좀 이제 이십오 년 새해에 회원님들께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어, 무기들 열심히 개발을 하고 지금 막바지 그 마무리 작업에 있고요. 지금 보여드릴 차는 제이릭의 출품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이릭 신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제이릭 전시차는 그 작년 이제 구월, 시월에 저희 전시장에 들어왔었는데, 이제 제이릭은 원래 커스텀이 강한 회사이고요. 나무로 캠핑카를 만드는 업체 중에서 마감 상태도 가장 좋은, 그리고 이제 뭐 그 아주 작은 곳까지 굉장히 꼼꼼하게 제작을 하는 업체여서 저희가 이제 윈도우백 우레탄창을 취급하면서 들어오는 완성차들 중에 제이릭 차를 보고 저희가 한눈에 반해가지고 연락을 드리고 찾아뵈어서 사실은 이제 저희 네트워크에 영입이 된 그런 케이스인데요. 그 전에 작년 그 구월, 시월에 들어왔던 제이릭의 전시차는 제이릭만의 색깔이 담겨 있는 레이아웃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전시장에 들어왔고 또 특히 여성 고객들한테 반응이 굉장히 좋았는데, 저희 반다이캠핑 플래너들이 이제 선호하는 레이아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럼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지금 이 레이아웃의 전시차를 넣기로 하고, 사실은 작년 시월 박람회 때 현장에서 그냥 판매를 했었는데 제이릭 계약이 그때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 지금 전시장에 들어와야 되는 전시차가 인제서야 들어온 거예요. 여태까지는 지금 고객님들 차를 만드느라고 저희가 계속 순위가 밀려났었고, 이제 저희 플래너들하고 충분히 상의를 해서 이제 동선이 가장 잘 살아있는 이제 제이릭과 반다이캠핑 플래너의 합작 레이아웃이 지금 이 차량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이릭의 전시차에 적용된 그 침상 변환 시트는 수동이고 엠케이지 제품입니다. 그리고 삼 인승이고요. 전체 길이를 재보면 침상인 상태에서 천구백이 조금 더 넘게 나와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멀티시트가 이 인승이고 길이가 천팔백오십, 천팔백삼십 요 정도 나오게 되는데, 지금 수동 시트 중에서는 가장 길고 가장 넓은 공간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수동 시트의 장점이라면 이제 가장 플랫한 형태의 평탄화가 되죠. 우리가 전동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트가 누우면서 침대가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시트 상태에서 최소한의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이제 착좌부나 등 쪽에 어느 정도의 굴곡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그게 다시 침상으로 이제 누우면서 사람이 이제 살이 닿게 되는 그런 평탄화 면적이 되게 되는데, 이 수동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시트의 뒷면이 이제 누우면서 침대가 되는 방식이라서 완전히 플랫합니다. 그래서 바닥이 약간의 굴곡이라도 있는 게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동 시트가 하나 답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전동 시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수동 시트들의 장점이 뒤보기가 가능해요. 요거는 제가 지금 시트로 변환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동 시트는 이렇게 이제 시트 자체가 뒤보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다나 경치 좋은 곳에 가서 이제 트렁크 쪽을 바라보고, 어, 경치를 보려면 이제 수동 시트만의 장점이 뒤보기가 가능하다. 이 부분도 있겠습니다. 이번 제이릭의 전시 차량은 베이스 차량이 오밴입니다. 그래서 내부를 보시면 오밴으로 만들었다는 티가 하나도 안 나도록 그렇게 마감 상태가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주로 상태가 좋은, 그러니까 높은 등급의 자작나무 합판을 이용해서 가구들을 제작을 하고요. 거기에 이제 레자로 감싸기를 하는 방식으로, 그래서 이런 네, 디자인들을 보고 마감 상태를 보면 이런데 정말 빈틈 하나 없이 제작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만들기가 쉽-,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수납 공간들, 제이릭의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면 워낙 그 커스텀을 많이 하는 업체다 보니까 제이릭만의 느낌만 있고 어떤 레이아웃이 좀 정리가 안 되어 있는, 근데 그거는 각각의 고객님들이 본인이 원하는 레이아웃들을 커스텀으로 구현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요. 지금 세미 캠핑카 쪽에서 침상으로 변환되는 시트를 설치를 하고 가장 효율적인 레이아웃을 이제 제이릭과 저희 이제 플래너들이 함께 지금 구축을 하게 된 거고요. 제이릭이 원래 가지고 있던 색깔이 희석되지 않도록 이제 디자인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터치하지 않고요. 요 동선하고 가구의 사이즈라든가 이런 부분들만 이제 저희가 요청을 드린 부분이에요. 제이릭 차는 사실 영상보다 정말 매장에 오셔가지고 차를 직접 보시는 게 이 느낌이 그 영상으로 그대로 전달이 되지 않거든요. 저희가 제이릭 차를 보고 제일 놀랐던 게 이제 바닥 마감이었었는데, 그 전 영상에서는 저희가 헤링본 문양을 보여드렸죠. 지금은 이제 일반 요트 바닥처럼 생겨 있는데요. 각각의 조각을 짜맞춤 형태로 제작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바닥이 일반 장판보다 훨씬 더 견고하고, 이런 모서리에 노출되는 부분들은 나무로 제작된 캠핑카지만 스테인리스를 이렇게 절곡 같지만 이거 용접이거든요. 용접을 해서 이제 우리가 짐을 싣거나 타고 내릴 때 좀 이렇게 마찰이 생겨가지고 손상이 갈 수 있는 부분은 스테인리스로 마감 처리를 다 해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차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작나무하고 멀바우 이제 상판을 사용을 했는데 하판의 단면이 한 군데도 보이지 않을 만큼, 그래서 이 수납 공간에 이 안쪽에 손이 들어가는 곳들까지도 전체가 다 감싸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꼼꼼하게, 예, 제작이 됩니다. 지금 창문 한쪽에는 이제 무시동 에어컨이 달려 있고 반대쪽에는 창문형 윈도우백이 달려 있고요. 창문형 윈도우백이나 그 팔걸이까지 들어가는 순정형 윈도우백이나 스타리아 윈도우백은 칠십 리터로 용량이 같습니다. 그런데 에어컨을 달기 때문에 한쪽은 수납을 할 수가 없고 이제 운전석 쪽만 적용을 한 상태예요. 어, 제가 그 회원님들 상담을 하고 설계를 할 때 만약에 수동 시트를 하시겠다고 하시면 차에 오셔서 수동 시트 작동을 한번 해보시라고 꼭 말씀을 드려요. 이게 생각보다 힘이 좀 듭니다. 귀찮고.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캠핑카라는 거는 최대한 하여튼 편하게 귀찮은 부분이 없도록 만들어야 하는데, 그래야 좀 더 많이 나가고 많이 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비용의 문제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전기로 움직이는 제품에 대한 불신이 아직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수동 시트를 작동하시겠다고 하면 꼭 만져보고 수동이나 전동을 선택하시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수동 시트를 선택하신다고 하면 저는 측면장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보다는 한쪽은 내려서 확장시키는 게 이 좁은 틈 사이에서 이 레버를 움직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여기 한번 봐줄래요? 요 레버를 벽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잡고 당긴 상태에서 등받이가 움직여야 되는데, 만약에 한쪽이 평탄화가 되어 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침상이 천이백인데요. 한쪽을 이제 밑으로 내려서 천삼백이십 정도로 넓히게 되면 이 수동 레버를 작동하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차 안에서 작동하는 게 어렵고 밖에 전시되어 있는 차들 만져보시면 어, 그렇게 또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직접 해보셔야 하는데, 수동 시트를 선택하셨다면 한쪽 장은 이렇게 좀 낮춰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요게 네, 컨트롤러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관련된 것들, 조명 관련된 것들, 인버터 관련된 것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고요. 이제 기존에 저희가 제이릭 캠핑카를 이제 출고를 하면서 사용하셨던 회원분들이 요 컨트롤러가 기존에는 이렇게 안으로 움푹 들어가 있지 않고 표면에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트가 앞뒤로 움직이면서 트러블이 생기는 부분도 있고 주무시다가 건드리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개선을 요청을 드렸고, 지금 이렇게 함몰시켜서 안쪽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뭐 움직이다가 터치가 잘못될 리가 없는데, 지금 요거는 뭐냐면 그 회원님들 중에 주무실 때 아주 작은 불빛에도 되게 예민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무실 때 완전히 빛을 차단할 수 있도록 뚜껑을 달아서 위에 자석으로 딸깍하고 붙도록 이렇게 제작이 된 거예요. 사용하기 너무 편하게 되어 있죠? 자, 수납 공간 있고요. 위쪽으로 오게 되면 이쪽 보시면 상부 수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상부 수납. 예. 지금 이쪽은 그 운전석 쪽은 이제 윈도우 백이 들어가면서 상부 수납장을 실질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거든요. 그때는 이제 이 문의 위치를 조금 이동을 하고 내부 공간을 더 넓게 쓰는 커스텀이 가능하고요. 창문 쪽으로 보면 창문이 다 trimming이 되어 있잖아요. 이게 그 이제 honeycomb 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도 옆에 단면이 다 나오게 되면 별로 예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제이릭에서는 모든 창문마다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어서 제작이 들어가는데, 이 테두리도 보면 감싸기가 예, 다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넓은 면적을 가운데 구멍이 있지만 전체를 감쌀 수 있는 원단을 대고 수작업으로 이렇게 씌우는 건데요. 저희가 실제 출고를 할 때는 honeycomb 블라인드가 아직까지 암막이 안 나오거든요. 얘가 눈으로 볼 때는 예쁜데 우리가 캠핑을 할 때는 사실 내부에서 밥을 먹고 놀고 이렇게 생활하는 게 밖에서는 전혀 모르도록 완벽한 스텔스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면을 암막 커튼으로 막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암막 커튼을 막게 되는데 제이릭은 암막 커튼에도 이렇게 창문 테두리를 넣어요. 이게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가볼게요. 요것도 이제 뒷자리에 홀컵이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홀컵 자리 넣어놓고, 이쪽 홀컵은 그 스탠리 큰 컵 있잖아요. 일 리터짜리. 그게 들어가서 이제 딱 끼워지도록 요거는 쓰리디 프린터로 직접 만드신 거더라고요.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이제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게 되고, 이쪽도 이백이십 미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 전기 아울렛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두 명이 자고 있는데 한 사람 옆에서 서-, 전선이 몸을 넘어와서 쓰게 되는 경우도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사방 어디서든 전기를 편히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앞쪽으로 오면 사이드 싱크 있습니다. 사이드 싱크 있고요. 스테인리스 이제 싱크 볼 작성되어 있고, 뭐 우리가 차에서 대단한 설거지를 할 건 아니기 때문에 양치하고 손 씻는 정도 가능하고요. 이제 여름에 바닷가 같은 데 놀러 가게 되면 어, 이 사이드 싱크가 있다는 거는 외부 수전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제 운전석 쪽 이 열 문을 이용해서 이제 외부 수전 가지고 이렇게 바닷물을 닦는 그 정도의 샤워는 가능하겠고, 저희가 작년에 그 이제 레일을 이용하는 타프 룸 텐트가 이제 히트를 쳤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름이 오기 전에 샤워 텐트도 출시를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가구의 폭이 한 한 뼘 정도 좀 좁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내부에서 이제 이렇게 문이 닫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옮겨질 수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조금 좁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요 공간이 조금 좁은 것 같아서 지금 측면에 확장 상판이 있거든요. 그래서 본상판하고 확장 상판이 있는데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놓고 복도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 확장 상판은 이 측면 가구의 길이까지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한 한 뼘 정도 좀 더 좁아서 개걸음이 아니라 정면으로 드나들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제이릭 캠핑카 전시차를 보고 계약하시는 분들께도 그렇게 좀 추천을 드릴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 이 전면장은 보시면 이제 상판에 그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 전자레인지 아래 작은 서랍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가 이제 큰 공간은 아니지만 식기들, 이제 주방 식기, 수저, 뭐 그릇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좋고, 여기는 포타포티를 염두에서 굉장히 큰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 수납 공간이 큰 거예요. 그래서 요 전시차를 만들던 시점에 제가 상담했던 고객님이 측면의 복도는 사람이 옆으로 다녀도 상관없는데 내부에 좀 큰 수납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평상시에 저희가 만드는 것보다 좀 더 넓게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그, 그 타이밍에 나왔던 이제 저희 전시차가 조금 이게 넓게 나왔는데, 저는 생각 같아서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전면장을 작게 만들고 상판은 대신에 확장시켰을 때는 이 높이가 나오기 때문에 수납 공간만 조금 포기하면 예, 충분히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 작년에 저희 그 제이릭 전시차 이렇게 그 소개했던 영상을 보면 하나하나 보면 굉장히 이뻤거든요. 그런데 선이 좀 정리가 덜 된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보면 지금 이쪽 사이드 싱크하고 전면장의 높이가 같죠. 그리고 위에 이제 측면 가구의 높이가 같아서 실내가 가로선이 두 줄로 정리가 되면서 되게 안정된 느낌이 드는 상태예요, 현재가. 그래서 레이아웃이 많이 정돈되고 정리된 느낌이다. 자, 천장 한번 보실까요? 천장 보시면 이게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천, 저 조명이 아니에요. 제이릭 대표님께서 직접 설계하셔가지고 알루미늄하고 아크릴을 일일이 다 조각을 해서 만드시게 된 건데, 요 조명이 이제 이렇게 색깔 조정이 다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색깔로 좀 따뜻한 색깔 이 정도로 맞춰 놓고, 이제 색깔이 자동으로 바뀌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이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겠고, 전체를 아주 작은 불빛으로 만드는 dimmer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다 리모컨으로 컨트롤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색깔을 변경하는 거고요. 온오프가 있고 이제 조명 밝기를 선택을 하는 거고, 밑에는 프로그램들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내가 용도에 따라서 지금 캠핑카 조명들을 다들 점점 점점 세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용도에 맞춰서 내가 음식을 할 때나 책을 볼 때나 색깔이나 밝기를 조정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고요. 지금 측면에 들어가 있는 원형 등도 다 이렇게 각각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길게 누르면 dimmer 기능이 각각 달려 있어요. 굉장히 사용하기 편한 조명이 실내의 원형 육 구, 그리고 천장등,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그 B필러 상단 쪽에 어, 독서등이 또 따로 달려 있습니다. 일 열 운전석, 조수석 뒤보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십오 리터 냉장고 들어가 있고, 반다이 캠핑에 슬라이드 냉장고 받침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요렇게 마주보고 있으니까 요 소화기 위치가 좀 아쉽죠? 그래서 이 소화기는 좀 눈에 보이지 않는 또는 동선을 망가뜨리지 않는 곳으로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성인이 마주보고 앉았을 때 이제 침대가 시트로 변한 상태에서 성인 네 명, 다섯 명이 마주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다이닝 룸 공간으로 아주 넉넉한 공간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제 네 분이 식사하시고 뭐 술 한잔 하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그런 높이가 되겠고요. 지금 이쪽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세대 스마트 티비 달려있는데 이십칠 인치고요. 천장에서 이제 내려오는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삼성 거를 사용합니다. 엘지 것보다 삼성 게 이 바닥 쪽 두께가 얇다 보니까, 어, 캠핑카에는 훨씬 더 잘 맞다는 판단이 들어서 삼성 제품을 지금 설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세대 스마트 티비다 보니까 자체 채널이 오백 개 이상 있어서 이제 그 스마트폰 데이터 한 번만 잡아 놓으면 편안하게 티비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보시면 이 층에 사주식 전동 팝업 적용되어 있고, 요 내부에서 보시면 아주 가볍게 위를 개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차 안에서 서서 다닐 수가 있으니까 팝업은 꼭 이제 이 층에서 잠을 잘 이제 가족이 없더라도 일 층 생활만 하더라도 개방감이 확실히 아주 많이 이제 개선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층에 동일한 원형 등이 사 구가 들어가 있어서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껐다 켰다 또 밝기 조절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구축되어 있습니다. 저희 회원님들이 많이 문의하셨던 내용인데요. 어, 에어컨이나 윈도우백을 설치를 하면 삼 열 공간에 얘네들이 너무 튀어나와서 불편하지 않냐, 걸리적거리지 않냐는 말씀들 하시는데, 측면에서 딱 보시게 되면 요 단면이 실제로 벽면에 비해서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윈도우백도 보면 요 단면이 거의 동일하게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하부장 윗선하고 맞고 시트에 간섭이 없도록 그 상태에서 칠십 리터의 수납 공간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벽걸이형 에어컨이나 윈도우백이 장착이 된 것 때문에 실내 공간이 좁아지거나 또는 걸리적거려서 불편한 부분들은 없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번 박람회 때 저희가 전시차 세 대 중에 제이릭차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그 일산 킨텍스에서 캠핑 앤 피크닉 페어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진행을 하고, 이제 가장 큰 박람회다 보니까 저희 반다이 캠핑뿐만 아니라 이제 가장 유명한 캠핑카 회사들이 모두 다 겨울 동안 열심히 준비를 해서 새로운 레이아웃이나 시스템을 소개를 시켜드릴 텐데, 지금 요 영상편에서는 저희가 제이릭 캠핑카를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저희가 작년부터 가장 많이 상담을 하고 실제 회원님들을 뵙고 차 안에서 우리가 서로 움직여 보면서 이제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없는지 충분히 편안한지를 검증하고 가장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던 레이아웃으로 이제 제이릭의 감성이 그대로 묻어나도록 그렇게 제작이 된 것 같고요. 이제 참 이, 이 따뜻한 느낌? 제이릭은 어떤 게 딱 좋다 이런 것보다 딱 차 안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따뜻한 느낌, 편안한 느낌, 포근한 느낌 때문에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래서 사모님들이 그냥 이렇게 신랑 따라 구경하러 왔다가 요 안에 이렇게 딱 앉아 보시고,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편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이릭 캠핑카의 가장 큰 장점이 아주 디테일한 커스텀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취미를 가지고 계시거나 좀 특별한 사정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적의 동선으로 커스텀 제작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고요. 물론 이제 이 시트나 수동 시트를 전동 시트로 변환을 하거나 이제 에어컨을 떼거나 또는 순정공조 방식으로 사용을 해서 뒤를 이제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하거나, 얘는 베이스가 오밴 차량이기 때문에 에어컨을 달려면 무조건 벽걸이를 달아야 하는데, 투어러나 라운지 같은 경우에는 순정공조 에어컨으로 삼 열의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 저희 반다이 캠핑에서 진행하고 또 개발하고 있는 모든 용품들이 들어가게 될 거고요. 이번 전시회 때 지금 빠져 있는 게 얼마 전에 저희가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던 실내 조명 레일 붙어서 가게 될 거고, 외부에도 anti-bug 조명 그리고 그 엘이디 타프 레일이 달린 채로 나가게 될 테니까 박람회 때 많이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고요. 박람회가 끝나고 나면 이제 이 전시 차량은 반다이 캠핑의 화도 전시장에 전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전시장으로 오시면 직접 이렇게 들어오셔서 다 만져보시고 누워보시고 체험할 수 있으니까 많이들 구경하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